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삼 일 화요일 목포선어위판장입니다. 총 마흔세 척 접수되어 있습니다. 영상 촬영은 목포항구수산 및 소금미인 새벽마켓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. 풀치는 풀치 갈치 먼저 하겠습니다. 젓갈용, 젓갈용 지금 사만 원 중반대 나오면서 중반 오만 원까지 나옵니다. 어, 세띠, 세띠는 마리수는 육십 마리, 센티는 폭은 뭐 한 번씩 재나 안 재나 똑같아요. 그냥 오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에서 마리수는 육십 마리 정도, 가격은 한 십팔, 십구 이렇게까지 나옵니다. 예. 경매가입니다. 경매 가격, 예상 가격이에요. 지금 한참 경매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두띠, 두띠 갈치는 오십 마리, 오십 마리, 폭은 오 점 오. 아까 좋은 것들은 이십팔에서 한 삼십삼만 원, 삼십이, 삼십삼만 원까지 나옵니다. 더 좋은 더 나오기도 하는데 보통 한 삼십이, 삼만 원. 그리고 얼음이 뒤집혀서 잘 안 보이는데 한띠갈치로 볼까요? 한띠갈치 폭은 오 점 오 센티미터, 마리수는 마흔 마리에서 마흔한두 마리 들어있습니다. 육 센티미터도 나오고 뭐 육 센티미터 약간 안 되기도 합니다. 그래서 가격이 천차만별이에요. 밑에가 좀 더 잘면 사십, 아니 저기 삼십 한 육, 칠만 원, 좀 크면 사십이, 삼만 원까지. 폭이 한 플러스 마이너스 한 오만 원 정도 된 것 같아요. 여기서 너무 폭, 폭, 저기 금액 차이가 변동이 심합니다. 그리고 삼십 미, 삼십 미, 이거 삼십 미, 삼십, 서른 몇 마리 들어있어요. 서른 두세 마리 뭐 이렇게 좋게는 삼십 마리도 들어있고 삼십 마리 약간 더 들어있는데 육십만 원, 오늘 육십육, 육십칠 이렇게 찍습니다. 어, 대야 어제보다는 좀 대야가 이 배 한 배가 잡아갖고 왔습니다. 어, 요 배 어제는 칠만 초반대 나왔어요. 오늘은 선도가 더 좋아서 한 구만 원까지 또 나올 것 같습니다. 선도가 어제보다는 더 좋습니다. 쭉 가볼까요? 그리고 저기 저기 유자망 발아조기가, 아니 유자망 선별조기가 양이 적습니다. 그래서 오늘 발아조기 좀 나왔네요. 이것은 보통 한 십오, 육만 원대 나오네요. 선도도 좋고 양도 많고, 단점 하나는 맛은 좋고 그러지만 단점이 크기가 고르지 않다, 않다는 거. 밑에는 잡놈들이 있고 뭐 위에는 크고 그럽니다. 조금 이동을 좀 해볼까요?
근데 오늘 그래서 발아조기가 좀 있는 편이에요. 그래서 워낙 잔놈들이 많이 섞여 있어서, 어, 근데 저는 중성배, 중성배 오징어 뭐 삼십만 원씩 합니다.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조기를 먹은다면 이걸 먹어요. 근데 이제 큰 놈들 선물할 것은 선별 유자망, 선별조기. 백미가 유자망은 뭐 백십만 원, 백십오만 원 이렇게 나와버리니까 오늘은 더 나올 것 같아. 양이 뭐 몇 척 있긴 하는데 거의 조기를 못 잡았네요. 그 대신에 중성배 발아조기 차라리 선물용은 아니고 집에서 드시기에 딱 좋습니다. 맛있고. 이렇게 짱어도 가격이 올랐고, 오징어 방금 말씀드렸고, 백조기는 뭐 육, 칠만 원대, 백조기 육, 칠만 원대 나옵니다. 다 보십시오. 갈치하고 저 조기, 발아조기 이렇게 많이 있어요. 등태기, 등태기는 싼 어종입니다. 등, 등태기는 뭐 싸니까 오징어, 예. 자랭이
비싸요. 비싸?
비싸죠, 비싸. 그리고 고등어, 중설배 고등어. 고등어도 이거 좀 큰 놈들은 보통 구만 원, 십만 원도 해버려요. 이 사이즈가 괜찮으네요. 그래서 참도 한 마리 보이고, 병어, 병어 삼십 미는 삼십만 원 초반대, 사십 미는 이십 후반대, 대자랭이는 십만 원 후반대, 중자랭이, 중자랭이는 십만 초반대 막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예, 경매가 가격이 그렇게 형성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선별 발아조기들은 뭐 팔십만 원, 뭐 구십만 원도 나옵니다. 사이즈가 이것도 다 밑에가 골라져 있어요. 엎으면 가격이 틀려요. 이것은 뭐 칠십오 밀리미터짜리네요. 이십칠 센티미터짜리. 몇 마리지? 이거 이십오 센티미터. 이것도 밑에 엎으면 가격이 틀려요. 위에 금액하고 밑에 금액하고 틀리니까 엎어서 크기가 좋으면 가격이 더 나오기도 합니다. 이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 보십시오. 깔은 좋고 색깔도 좋고 좋습니다. 맛있는 조기예요, 이게. 병어 뭐 자랭이 종류 말씀드렸고, 오징어도 돼 있고, 특별하게 저기 민어벌은, 민어는 따로 안 하겠습니다. 안 하고, 안 하고도 지금 십삼만 원 이렇게 나오네. 열 마리, 열 몇 마리씩 들어있네요. 밑에는 좀 자라요.
그리고 뭐 밴댕이 횟감은 십만 원대, 젓감은 이만 원대 이렇게 나와요. 어, 좀 요즘 서대, 서대 좀 나오고, 서대가 가끔씩 나옵니다. 가끔씩. 이제 저쪽 칸은 다 이동하고 이쪽으로 이동하고 있으니까 저희도 얼른 물건 구매해서 판매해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좋네요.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수고하십시오.